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연 속의 가족마을 곡성군수 유근기입니다. 아, 맑은물 부어주기 사랑과 나눔 릴레이 캠페인에 동참하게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아, 그리고 저희 곡성군을 방문해 주신 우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오늘 아, 저희 곡성에서 난 특산물을 이렇게 소개할 기회가 주어져서 한없이 기쁘게 생각합니다. 첫 번째, 저희 곡성군에서 기부할 물품은 백세미가 되겠습니다. 백세미는요, 아, 저희 곡성군 석곡농협에서 개발해서 재배하고 유통하는 쌀입니다. 아, 아, 친환경 유기농 무역박람회 품평회에서 이천십칠 년 국회의장상을 타고요, 이천십팔 년에는 농식품부 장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. 올해도 지금 출품해 있는데요. 에, 갈수록 인기가 높아지고 있고요. 에, 서울 양재동 하나로클럽에서 가장 비싸게 팔리는 쌀입니다. 아, 십 킬로그램에 오만 원. 그래서, 어, 일반 쌀의 아, 이 점 오 배 정도, 어, 가격은 됩니다. 아, 이번에 또 일본 여행을 취소한 분들에게, 에, 오 킬로그램, 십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, 어, 십 킬로그램 이 쌀 한 포대씩을 이렇게 무료로 증정을 하게 됐는데요. 중앙방송을 타고 대단히 유명해졌죠. 저희 백세미는 아주 고소하고요. 에, 식감이 아주 쫄깃한, 예, 쌀로서는 일품입니다. 네, 두 번째 저희 곡성군에서 기부 물품은 도란도란 토란 소주입니다. 아, 토란은요, 저희 곡성에서 전국 생산량의 칠십구 점 삼 퍼센트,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토란으로 저희는 식품 개발을 약 삼십 가지 이상 해놓고 있고요. 그 중에, 예, 소개할 이 소주는요, 예, 산골 영농조합법인에서 만들었는데 증류주입니다. 예, 사십 도와 이십오 도를 만들어내고 있고, 앞으로는 또 십칠 도까지 고객의 입맛에 맞춰서 만들어낼, 어, 계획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십 도 소주가 정말 부드럽고, 예, 또 향이 좋아서 한번 마셔본 분들은 계속해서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명주입니다. 토란 소주 도란도란 기억해 주십시오. 곡성군에서 세 번째 기부 물품은 아, 미실란의 발아현미입니다. 아, 이 발아현미는 서울대와 일본 큐슈 대학에서 미생물학을 오랫동안 공부한 이동현 대표께서 만든 야심작입니다. 우리 국민들에게 어떻게 하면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할까, 이런 연구 끝에, 오랜 연구 끝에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약 십사 년 동안 준비를 해서 우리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이 발아현미를 드시게 되면 정말로 건강에 좋, 좋습니다. 제가 뭐 일일이 어디 어디에 좋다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곡성군에서 생산한 어, 미실란 발아현미, 국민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